1억 부도수표 건네고 30년 중국서 도피 생활 60대 징역 8개월. 부도수표를 발행하고 30년간 해외로 도주했던 60대 남성이 귀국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방법원 형사 9단독 전희수 판사는 부정수표단 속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8개월을 선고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A씨는 1995년 사업이 어려워지자 채권자들에게 1억 150만 원 상당의 자기압수표 12장을 부도 처리한 혐의로 기소된 후 중국으로 도주해 30년간 도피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그는 고국이 그립다며 지난해 1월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발행한 수표 중 2,300만 원 상당의 한 건은 반의사불벌죄로 공소기각하고 나머지 12건, 즉 피해금 7,850만 원에 대해서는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전 판사는 피고인의 범행은 수표의 신뢰를 배반하고 거래 질서를 훼손하는 것으로 죄질이 가볍지 않다며 30년 전 범행임을 감안할 때 실제 피해 금액의 현재 가치는 훨씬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다만 장기간 해외 도피 끝에 자수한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형을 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